회도 지금 방, 아까 써는 거 봤지?
네.
직접 썰어주셔요.
그니까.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야, 이게 무한리필이라고? 아니, 먹을 게 너무 많아. 미쳤어. 아직도 다 못 담았어. 이 역세권 서울에 맞아 이게? 아, 뭐가 나와요 또? 이게 그냥 나온대 따로.
와,
예? 대게가 없는 날은 참치를 준다고요?
어제
이거 뭐야? 서울에서 여기를 이길 수 있을까? <laughs>
<laughs> 오셨습니까?
아니요. 아, 일로와 일로와. 사람 많다.
오늘 여기 천호역이잖아요. 어,
어, 천호역 바로 앞에 오 번 출구 앞이야. 여기 엄청난 데가 있어서 왔지. 또 해산물 형이 엄청 좋아하잖아.
네네네.
아니, 이만 원대인데 해산물 퀄리티가 엄청나더라고.
네. 네.
해산물 퀄리티도 좋지만 알탕 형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니, 알탕이 무한리필이야.
오.
이거를 참을 수가 없는 거야. 횟집 가서 알탕에다가 회 많이 먹으면 십만 원 나온단 말이야.
네. 그쵸.
거의 반값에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왔거든. 해산물과 알탕 무한리필 소주 한번 먹어보자고.
아, 좋습니다.
녹진이 여러분. 자, 일단은 여기 봐봐. 평일에는 런치에는 만 팔천구백 원, 디너는 주말 평일 똑같이 이만 팔천구백 원이야. 보통 이 가격이면은 일단 쿠쿠랑 비교를 안 할 수가 없잖아.
그쵸.
이 쿠쿠 골두정 기준으로 어디가 더 괜찮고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보자고. 먹으러 가볼까?
가시죠.
어, 장난 아니다. 와, 너무 맛있겠다.
아니, 음식이 엄청 많아요.
전복, 전복.
바로 쪄서 나왔나 봐요.
야, 새우도 있고, 이거 피꼬막 아니야? 골뱅이. 아니, 먹을 게 너무 많아. 미쳤어. 담았는데 지금 반도 못 담았어. 와, 사람 많아가지고 한 번에 담아놓고 먹어야 될 것 같아.
네.
야, 이렇게 지금 또 담았거든? 아직도 다 못 담았어. 와. <laughs> 야, 이만 팔천구백 원에 한 시간 반 이용시간 두 명 이상 와야 되고, 일단 간장게장 무한리필에, 대왕가리비 회 무한리필에, 전복 무한리필에. 야, 여기는 딱 와서 첫 느낌 다양하진 않아. 근데 회가 미쳤어. 그리고 회 퀄리티가 너무 좋아. 그냥 안 먹어도 끝나는데? 이, 이 역세권 서울에 맞아 이게? 와, 나 일단 한 잔 까자.
진짜 싸다.
강피디, 술 먹기 전에 내가 나이가 좀 들었잖아.
네. 그쵸.
숙취 해소제를 먹고 안 먹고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
오, 저도 그래요.
너도 그래?
네.
나이 속인 거 아니지? <laughs> 아무튼 그래가지고 매번 먹는데 이번에 내가 한 달간 임상 실험을 했거든?
반,
너무 간편하고 그리고 너무 저렴하게 우리 구독자 이벤트까지 해주셔가지고 야, 이거는 너무 좋은 거야. 바로 보여줄게. 짠!
어, 되게 조그마네요?
바로 술깨 큐야.
술깨 큐. 알약이에요?
아, 알약이면 물이 써야 되잖아. 근데 이거는 아무 데서나 먹을 수 있게, 자, 여기 열 번 먹을 거 들어있거든?
<gasps> 열 번이요?
음, 필름으로 돼 있어.
필름?
어.
필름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너는 처음 보지?
네.
내 지갑에 갖고 다니거든?
어,
어. 집에 갖고 다녀. 어, 신용카드처럼 이렇게 술자리 있다 그러면 두세 개 갖고 다녀.
신용카드인 줄 알았어요. 아,
어떻게 먹으면 되냐? 쫙 까면 필름이 나와요.
네. 오, 우와, 신기하다.
음. 이렇게 하면 천장에 딱 붙어. 보통 약이 쓰잖아.
맞아요.
그리고 막 액체로 마시는 거는 병이 무겁기도 하고 편의점에 살려면 비싸잖아.
맞아요, 맞아요.
무슨 맛 나는지 직접 설명해 보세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어? 꿀맛 난다.
그냥 꿀 자체지. 그게 싹 녹지.
별,
약간 당 충전도 되는 느낌에다가 여기가 이십 년 동안 이 구강용 필름만 연구한 대한민국 일 등 업체인 거야. 그래서 여기에 고농축하는 기술이 있어가지고 나는 이거 술 먹고 술 끝나고 먹거든?
아, 네네. 네.
근데 우리 애주가 티비잖아. 술 먹는 사람 엄청 많지. 원 플러스 원 해주셨어.
와. <laughs> 숙취해소제 느낌이 아니라 진짜 그냥 젤리, 간식 먹듯이.
응? 가격도 엄청 저렴하게 해주셔가지고 고정 댓글 확인하셔가지고 이거 나 솔직히 너무 감사하게 그 피피엘을 오 회분이나 주셨어.
와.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행사할 때니까 다 떨어지면은 다음 참피디 영상에 또 사고 <laughs> 오 개월 동안 이제 숙취 가격 부담 없이 꼭 건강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짠!
짠.
우리 녹진이 여러분, 참 참 참! 야, 일단은 나는 생낙지 나오는데 처음 봤어. 물론 뭐, 뭐 그때마다 바뀌겠지만 낙지 아까 움직이는 거 봤지?
네. 살아있는 거.
야, 그냥 바로 횟집 가서 낙지 한 마리 시켜놓으면 이만 원 아니야?
맞죠?
야, 낙지만 실컷 먹으면 되겠다. <laughs> 가리비 봐. 어, 왕가리비, 왕가리비.
아, 네, 가리가 엄청 커요.
여기에 고추하고 마늘까지 다 해주셔가지고 회 하나만 더 먹어볼게. 멍게, 멍게. 전복 먹어볼게.
아니, 말을 하고 드셔야죠.
아, 잠깐 기다려봐.
<laughs>
야, 전복, 전복. 전복이 또 작지도 않아.
근데 여기 큰일 났다.
왜요? 그 정도로 상태가 좋아요? 네.
바로 우리가 횟집 가면 시키잖아. 차이가 못 느끼겠어. 맛있어. 비린내도 없고 그냥 푸쿠 뭐 보노보노 뭐 기타 여아들 있잖아.
네.
해산물로만 봤을 때는 일 등이야.
일 등이
이만 원대에는 비빌 데가 없겠다.
진짜 일 등이에요?
아, 먹어봐.
와, 진짜 신선하다.
차이가 있어 없어? 진짜 신선하지?
오.
전복 먹어봐. 너 이거 먹으면 이제 가버린다.
<laughs>
여기 사, 오만 원 받아야 되는 그런 느낌이지.
진짜 호텔 뷔페가 부럽지 않네요, 진짜로.
아. 자, 그 다음에 나 문어 완전 좋아하는데 이거 냉동 수입 문어가 아니라 생물 문어인 것 같아.
엄청 탱글탱글해요.
육회도 한번 먹어볼게. 음, 육회는 평범.
네.
육회는 이제 냉동 육회. 이 새우도 큼지막하지?
네.
음, 새우도 맛있어.
초장도 맛있어요, 여기.
그래?
한번 드셔보세요.
음, 초장도 풍미가 있네. 짜자 먹자. 와, 여기 잘 왔다.
짠.
여러분, 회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와야 돼요. 진짜. 참, 참, 참. 진짜 회만 먹고 가도 괜찮겠다. 피꼬막이라고 하거든, 이거.
피꼬막이요?
음, 이거는 이제 여기 철분이 많이 들어있어. 이 안에 피가 들어있어. 음, 적당히 잘 삶았다.
원래 피꼬막이 근데 조금 비리다고 많이 들었던 것 같은데, 어?
음, 그 피 냄새 때문에. 한번 먹어봐. 괜찮지?
안 비리네요?
잘 삶았어. 아니, 병어가 나와. 야, 이 병어 비싼 거야. 아, 맛있어. 아니, 지금 별로였던 건 육회밖에 없어. 다 그냥 오늘 공수에서 온 그런 느낌이야. 그 다음에 이 소라도 큰일 났다.
무한리필보다 술값이 더 나가겠는데요?
여기는 그래서 한 시간 반밖에 안 하나 봐. 주당들은 이걸로 네 시간 동안 먹을 수 있어. 수준이 너무 높아, 회가.
참피디님은 열두 시간 쓰실 것 같은데.
나는 여기 이제 취직해야지. 살아야지. 솔직히 의심했거든? 반신반의 했는데, 와, 여기 장난 아니다.
네네.
뭐 아까 이 고노와다에 이, 음, 회도 지금 방, 아까 써는 거 봤지?
어, 맞아. 고노하다. 네.
직접 썰어주셔요.
그니까요.
여기서 작업해서. 아니, 필렛을 받아오는 게 아니더라고. 이건 꼭 먹어봐. 반칙인데?
와, 미쳤다.
강피디님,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댓글이나 이런 거 보내주시거든요.
네. 네.
강피디가 꿈이래요.
<laughs> 제가요?
아, 우리 강피디 고생 많이 합니다, 여러분들. 아, 그리고 이제 일 년 지났잖아요. 연봉 협상 다시 하고 오늘부터 애주가티비 채널의 감독으로 함께하게 됐습니다. 우리 강피디가 기획하는 것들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마디 하시죠.
지혜분들 잘 부탁드립니다. 많이 봐주세요.
벌써부터 불안한데 개노잼이네, 진짜. <laughs> 인사 한번 하고.
잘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제 얼굴 박제했으니까 잘못하고 나가면 우리 녹진이들이 엄벌이 있을 거야.
알겠습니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이 잿방어 같거든? 이것도 아까 직접 썰어주셨거든?
여름에는 방어류는 안 먹는 게 나아.
아, 그래요?
음, 너무 쉬워. 그다음 이게 전갱이인가 모르겠네. 음,
엄청 기름져 보이는데요?
음, 엄청 맛있어. 여기 단점이 하나 내가 생각이 났어. 그 불친절해.
친절하시던데?
사람들은 친절한데 음식의 설명에 불친절해.
네. 아.
새로운 메뉴가 계속 오는 거야. 그래서 메뉴를 안 해놓지 않나. 아, 네네. 아, 네네. 아, 뭐가 나와요 또? 아, 그냥 나오는 거예요?
네, 그냥 나옵니다. 저녁하고 주말. 주말.
디너랑 주말에만?
네.
아니, 여러분들 지금 회가 이렇게 있는데, 야, 도미 이게 그냥 나온대 따로.
와.
그리고 연어도 퀄리티 좋은 거 봐봐.
아니, 무슨 이자카야 됐어요, 갑자기?
이거 잘못됐는데 여기? 한동안 이 가성비 뷔페로 여기 못 이기겠는데? <laughs> 아니, 나는 그냥 이것만 해도 만족스러운데 이거는 그냥 일식집 퀄리티로 한 상이 또 나와.
그리고 회 두께 봐요.
아까 썰고 있었던 게 이거였거든?
네.
그래서 우리가 왜 이거 안 나오나 했는데 이렇게 테이블마다 따로 주시는 거였어. 와, 이 회 퀄리티 봐. 이거 제발 좀 먹어봐.
알겠습니다.
제발.
와, 식감이 이거 진짜 좀 비싼 데서 먹을 때 그 정도 맛이 나는.
여기 어떡하냐?
저희가 대, 대게 아니면은 이런 참치 좋은 부위로 또 서비스가 나오거든요.
네.
예?
대게 잡히는 날에는 대게를 드리고.
대게가 없는 날은 참치를 준다고요?
뭐죠, 여기?
그거 뭐야?
이해를 할 수가 없는데요?
야, 이거 그 배꼽살하고 이거는 중배살 같은데?
배꼽살. 와.
서울에서 여기를 이길 수 있을까? 자, 일단 지금 초밥을 안 먹었잖아.
네.
초밥 먹자, 초밥. 간장 새우 초밥. 음, 밥이 양이 많지 않아서 좋아.
네.
밥 요만큼이고 새우가 이만해. 그러니까 밥이 많지 않지.
와.
초밥을 쿠쿠보다 비슷하거나 약간 살짝 낫거나. 형은 있잖아, 무조건 여기 와.
네.
나는 뭐 탕수육 뭐 기타 요리들 있잖아, 안 먹어.
네.
무조건 회만 먹거든. 회가 미쳤어 여기. 이 나머지 초밥류들은 일반적인 뷔페 퀄리티. 밥이 꼬들꼬들한 거 좋아하거든. 쌉 꼬들꼬들해. 게도 한번 먹어봐. 요거는 삼 점 꽃게다. 꽃게가 십 점이면 이 삼 점이야. 연평도 꽃게 대비 삼 점이라는 거지.
아, 음.
음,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짠.
어, 진짜 세 개네요?
그래서 삼 점 꽃게입니다. 오뎅바가 있어. 오뎅도 어육 함량이 좀 높은 오뎅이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 탕 먹을 거잖아.
아, 나 아직 탕을 안 먹었구나.
그래서 내가 가져왔지.
아니, 알을 너무 많이 가져오신 거 아니에요?
이 정도 먹어줘야지. 연어 먹고. 연어는 안 먹어도 최상급이야. 슈페리어. 맛있어. 참치는 또 여기 김이 있잖아. 이렇게 싸가지고 참, 참, 참.
아, 이게 말이 안 된다 진짜. 야, 이 부어스트 소세지 있잖아. 뭐 호텔 조식에 나오는 거거든. 이게 진짜 맛있어. 못 드셔보신 분들은 이 햄도 꼭 드셔보시고. 음, 야, 이게 말이 되냐 이게? 야, 이게 무한리필이라고?
이것만 해도 한 이만 원 될 것 같은데. 와, 알바.
라면 사리도 무제한이잖아 이거.
맞아요.
난 고니 진짜 좋아하거든.
저도 타짜 고니 좋아해요.
너 나랑 일하더니 마탱이가 같구나.
아예 한번 겪어보시라고.
아, 이런 느낌이야?
예.
제가 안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알도 좀 먹어볼게. 와, 알 봐.
진짜 튼실하다.
육수는 전문점까진 못 가도, 왜냐면 보통 전문점은 이제 황태 육수 같은 거 좀 진하게 끓이잖아.
네. 네네.
거기까진 못 가도 다대기랑 이런 게 찌개 포차 같은 데들 있어. 찌개 여러 가지 파는 그 정도 느낌은 충분히 나.
오.
시원하고 맛있어. 근데 우리가 이 전문점 온 게 아니라 후식 먹는 거잖아. 후식으로는 그냥 미쳤어. 와, 알이 부드러워. 뻑뻑하지가 않아.
오, 엄청 폭신폭신하다.
그냥 폭신폭신하고 꺼끌꺼끌하지 않지.
맞아요.
아니, 테이블이 몇 개 안 되거든? 한 이십 개밖에 안 되거든? 이거는 남을 수가 없는 구조야. 왜 하시는지 전혀 모르겠고 냉정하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 내 추측인데 여기서 한번 토대로 체인이 있는데 무한리필은 여기밖에 없거든?
네.
테스트 매장 같은 생각이 들어. 보통 이렇게 하려면 백 평에다 해야 돼. 그 정도 해야 자금도 회전되고 이 수익이 나오거든? 근데 우리 녹진이들은 이런 이해 안 되는 매장을 빨리 오세요. 개꿀입니다 진짜.
개꿀이죠.
네. 형은 이 꼬들면 좋아해. 아, 오늘도 기가 막힌 매장 찾았다. 회 좋아하면은 절대로 비싸단 얘기 못할 집인 것 같거든, 내 생각에는. 꾸준히 영원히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참, 참, 참.
비둘기예요?
잘 먹었어?
아, 배 터질 것 같아요, 지금.
와, 나는 진짜 지금 우리 둘이 오만 얼마잖아. 이거 다른 데 가서 먹었으면 십오만 원 이상 아니야? 대박이다. 마무리하자.
어?
응.
안 먹고도 먹어요?
술 먹고 먹고 끝나고 먹었을 때 진짜 제일 좋아.
네.
이 헛개나무 오백 밀리그램 들어갔거든?
아, 네네.
먹어봐.
꿀 같아서 후식 같아요.
그냥 꿀이야. 벌꿀 집 있지.
네.
그게 좀 더 부드럽게 녹는 느낌.
맞아요.
Haven't we made it, my love? Oh, honey, look how we made it this far. Hasn't the pace been alarming, honey? But take a look at where we are.